스윙하세요.
저건 나무 같다 왠지.
엄숙이 나무 좋아야지.
그러니까 나무에 걸릴 것 같다.
레디
아우, 엄숙 우드, 어, two on 해야겠는데?
뭐야? 아, 잘 맞았는데, 씨.
잘 맞은 것 같은데 진짜. 소리 좋았는데.
레디를 한번 치라고 승규야. <laughs> 그냥 치지 말고.
이거 잘 맞았는데.
잘 맞은 다음엔 뭐다?
저렇게 끝에 세우니까 꼭 안 되지.
아니, 잘 이게 안 좋아요.
한가운데 들어가 한가운데.
레디
또 한가운데 놓으면 또 못 치니까 그런가 봐.
네.
박재홍이야? 씨, 얘는.
야 다행이다 야. 아 인터벌 존나 기네 저 씨.
아, 짜증나.
몇 번을 치는 거야?
레디
오른쪽으로 나갔다.
아이씨, 야, 나 진짜.
들어가겠네. 아, 나 문제 한번 때려보자.
아, 씨. 아씨.
이 긴, 제일 긴 우등이야 이게?
무리하지
예.
어, 166밖에 안 되네?
마시고 편하게 스윙하세요.
아, 짜증나, 씨.
166밖에 안 돼.
아, 잘 맞.
이게 저건가? 아, 하이브리드 됐다.
아.
아니네. 아, 위에까지 더 봐야 되는 거구나.
인터벌 졸라 길다.
190m쯤 돼요, 형.
그러니까. 아씨, 너무.
아, 저 불안한데. 저거 잘 맞으면 저거 그냥
레디
이게 제일 긴 거냐?
200, 예, 200m 날아가네, 그냥. 아, 그거 아까 잘 맞았을 때는 진짜 꽤 갔을 건데.
레디
조용히 해라. 아이고!
야, 벙커가 살렸네.
야야야야! 아우! 아, 씨발 멀리건.
멀리 가냐? 야.
저혈당님 스윙하세요.
쓸데없어 머리만 쓰고 있어.
스윙하세요.
아, 그냥 두 번째 샷하기가 애매했어.
그러니까.
저기가.
그래서 멀리건 한 거야?
음.
레디
핑계는 뭐 수십만 가지로 대.
뭐 해줘야 되는 거 아니야?
레디
똑같아.
야 꺼져.
아이씨.